칠 번이다. 보자. 정의역이 x바 일, 구인 함수 y는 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합은 최대값, 최소값의 합은 음, 삼 점 팔 점. 이 문제는 점수가 <clears throat> 다른 문제보다 조금 조금 높네. 왜 그럴까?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그러면 요, 요 x 일에서 구 범위 안에서 이 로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더해주면 뭐 되는 건데 왜 이렇게 음, 보자. 어떻게 구할까? 아, 뭐, 뭐 밑이 삼분의 일이잖아, 그지? 밑이. 그러면 에, 증가함수가 아니고 이렇게 감소함수겠다, 그지? 감소함수. 물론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y축으로 어, 일만큼 어, 평행이동 올린 함수겠지, 그지? 음, 그지? 증가, 감소. 감소 함수야. 감소 함수. 로그 함수인데 감소 함수. 그러면 어, x가 십구, x가 십구, x가 십구. 그러면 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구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이 x축이 여기 있다고 하면 음, x축. 음, 그러면 x가 일일 때 최대, x가 구일 때 최소겠군. 이해되나? <clears throat> 그럴 거 아니야. 음, 그지? 음. 이 로그 함수는 뭐, 어, 증가했다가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뭐 그런 게 아니잖아. 증가함수, 어, 아니면 감소함수 둘 중에 하나잖아. 근데 얘가 밑이 이제 삼분의 일이니까 감소함수. 감소함수니까 에, x값이 작을 때 이 y값은 최대, x값이 클 때 이제 최대가 x값이 최대일 때는 이 y값이 최소. 그럼 뭐야 이거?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그러면 일일 때 구하, 구해보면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로그 삼분의 일에 일, 로그 일, 진수가 일이면 요 값은 y값은 어, 영이 되는 거잖아 이거. 그럼 근데 여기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최대값은 일이 되겠다. 음.
이해, 이해하지? 그 다음 이제 x가 구면은, x가 구야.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의 구. 그러면 삼분의 일의 구. 요게 여기 얼마 되나? 구는, 구는 삼의 제곱이고, 삼의 제곱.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요 값이 에, 뭐 되나? 마이, 마이가 되는 거잖아. 플러스 일을 하면 최소값은, 최소값은 뭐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에, 그렇게 돼야지. 그러면 합하면, 합하면 영이 되겠고. 그래서 삼 번. 뭐, 뭐, 요 정도 문제야. 그렇게, 그렇게 안 어려운데 점수는 삼 점 팔 점이야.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더 해볼까? <clears throat> 삼분의 일에 음, 음, 그래, 오늘은 퀴즈, 간단한 퀴즈를 하나 내보자. 음. 지금 이 시험지가 고이 거니까 뭐 맞출 수 있겠지. 자, 플러스는 이거 플러스 네모분의 일, 별분의 일. 그래서 일이야. 음, 플러스. <clears throat> 자, 퀴즈. 네모분의 일 더하기 별분의 일은 일이라는 식이 있는데, 이 네모하고 별이 뭐가 되면 이게 는 일이 되겠냐? 응? 너네 알겠냐? 네모분의 일 더하기 별분의 일은 일인데, 네모하고 별이 뭐가 돼주면 음, 일이 될 수 있겠냐? 딱 보고 어, 답을 말할 수 있겠냐? 응? 딱 보고 뭐 시간을 한 어, 오 분, 아, 오 분도 많아, 많을 것 같은데 한 일, 이 분 딱 주고 뭐냐고 물으면, 뭐냐고 물으면 딱 대답을 할 수 있겠니? 응, 응, 응. 별, 네모. 어떤, 어떤, 음, 사람은 그러겠지. 딱 보고 이, 이. 예, 여기가 이, 여기가 이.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을 해서 일이 됩니다. 오, 오, good, good answer. 예, 박수 짝짝짝. 그지? 근데, 어, 만약에, 만약에 네모하고 별이 다른 숫자라고 하면, 다른 숫자라고 하면, 어, 이, 이 말고 다른 숫자라고 하면, 음, 대답할 수 있겠냐? 음, 영상 보고 있는 너네들, 음, 뭔지? 한 오 분쯤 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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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도 많아. 한 일 분 딱 주고 나서 네모랑 별이 다른 숫자라고 하면 마, 말할 수 있겠냐? 응?
자, 요 이제 두 번째 사람이 이러는 거야. 얘는, 얘는, 얘는 네모는 이분의 일이고 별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이해했냐? 네모는 얼마? 이분의 일. 별은 마이너스 일. 그래도, 그래도 는 일이 될 수 있잖아. 그지? 그지? 음, 음, 네모하고 별을 찾을 수 있는 게 무한가지겠지. 무한가지. 물론, 물론 네모하고 별이 자연수라고 하면 이 사람이 이, 맞는 거지만, 그지? 자연수가 아니라 수, 그냥 수라고 하면 무한가지가 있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얘가 네모가 삼분의 일이고 이 네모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더라도 는 일이 만들어지잖아. 그지? 그런 걸 이제 터득을 하면 이런 것도 어, 풀 수 있겠지. 요새 나오는 정석책에도 예, 있는지 모르겠다. 음, 는 일. 자, 네모 분의 일, 별 분의 일, 또 달 분의 일. 뭐 이런 게 있다고 하자. 음, 똑같이 네모, 별, 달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해서 더해서 일이 나오도록 하는 네모, 별, 달을 말할 수 있겠냐? 음, 오늘 퀴즈. 그럼 또 물어봐야지. 네모, 별, 달이 자연수입니까? 아니면 어, 자연수랑 어, 자연수 아니어도 됩니까? 음, 뭐 자연수라고 하면 풀 수 있겠냐? 또 자연수 아니라고 하면 어, 자, 자연수 아니어도 된다고 하면 풀 수 있겠냐? 음, 풀 수 있겠지. 그럼 만약에 만약에 이게 만약에 자연수라고 하면 답이 뭐니? 네모, 별, 달이 만약에 자연수라고 하면 음, 이, 삼, 육. 음, 이게 그 어, 내가 옛날에 외웠던 봤던 어, 책, 그 부등식, 음, 고일들 고일 때 배웠었던 이제 부등식 파트에서 나오는 음, 문제였거든. 음, 자연수. 음. 그럼 만약에, 만약에 이제 자연수가 아니라고 하면 요 방법을 썼던 것처럼 풀 수 있겠지. 예, 그지? 또 만약에 이게 네모, 별, 또 달, 또 뭐 세모, 뭐 이렇게 이렇게 네 개가 된다고 하면, 음, 그래도 어, 풀 수 있겠지. 요거 터득, 요거 터득. 그러면 요것도 구해낼 수가 있겠지. 음. 이게 만약에 네 개, 네 가지가 다 자연수라고 하면, 음, 풀 수 있겠지. 이 경우가 어, 많이 있거든. 음. 책 뒤져봐. 에, 정석책 고일 때 배웠던 부등식 파트에 에, 아마 나올 거야. 지금도 아마 나오겠지. 음.
그래, 오늘은 여기 요만큼 하고 팔 번에서 또 보자.